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사월 십육일 국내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남에프씨 대 천안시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성남은 지난 전남 원정에서 후반 중반 이후 터진 이종호의 종점골로 패하지 않았다. 외인 공격수 부재로 인해 어려운 시즌 초반을 보냈는데 두 경기에서 세 골을 터뜨린 크리스가 문제를 말끔히 해결했고 그로 인해 심동훈과 정한민 등 베테랑 공격수들도 힘을 내고 있다. 김지수와 강희빈 등 젊은 재능이 즐비한 수비 라인의 안정감만 있다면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다. 이어서 천안은 김천에 패하며 개막 이후 승점 일 점도 따내지 못했다. 박남열 감독과 함께 야심차게 뛰어든 프로리그였는데 부진한 초반이다. 김주환과 차오연, 윤용호 등 팀의 중심을 잡아줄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바카요코와 모따 등 기대를 모은 외인 공격수들의 파괴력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이 경기는 승점 추가를 위해 선수비 후 역습으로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인다. 천안은 바카요코와 모따 등에게 득점 기대를 걸지만 중원의 지원이 없기에 공격수들이 좋은 위치에서 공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다. 성남은 주중컵대회 삼 라운드에서 로테이션을 확실하게 돌리며 김천을 제압했다. 이 경기에는 크리스와 심동훈 등 충분히 휴시한 공격수들이 출전해 천안의 허술한 수비를 공략할 것이다. 천안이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임할 것이기에 저득점이 예상된다. 언더 또는 성남에프씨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강원에프씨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홈에서 제주에 패하며 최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경기 내용상으로는 상대보다 나았지만 역습 한방의 수비 라인이 무너지고 말았다. 부상을 당했던 양현준과 디노가 복귀했고 갈레고를 최전방에 내세워 공격적인 움직임이 나아졌는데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주중 경기가 산불 여파로 취소되며 충분히 쉴 시간이 있었다. 이어서 인천은 지난 라운드에서 전북에 패하며 초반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광주전 대패를 시작으로 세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고 있는데 제르소 가세 효과가 없고 음포쿠와 에르난데스 등 기대를 모았던 공격진도 부진한 모습이다. 이명주의 부상 속에 신진호가 최근 두 경기에서 주춤했고 리그 최고라 평가받던 수비진도 흔들리고 있다. 인천은 신진호 가세 효과가 그리 크지 않은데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으로 신진호의 수비 부담을 덜어줄 볼란치가 없기에 한국영과 알리바예프, 서민우 등 강원 중원의 활동량에 고전할 것이다. 양현준과 김대원이 상대 측면을 휘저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안산그리너스 대 김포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산은 지난 라운드에서 이랜드에 대패하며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전반에 이미 멀티골을 내주며 승부의 모멘텀을 완전히 내준 경기였는데 상대의 퇴장 이후 한 골을 뽑고 겨우 자존심을 살리는 정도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시의 지원이 적었던 지난 시즌과 달리 이번 시즌은 외인 스쿼드도 안정적으로 구축했는데 유준수, 아장유섭 등 최종 수비가 불안한 모습이다. 그래도 장신 공격수인 정재민은 제공권에서 강점을 보이며 팀의 기대를 받고 있다. 이어서 김포는 청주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원정에서 윤민호와 루이스, 주닝요의 쓰리톱을 가동해 경기 내내 골을 노리는 공격적인 운영을 했지만 두 줄 수비로 나선 상대의 골문을 열지 못했다. 또 그 경기에서 팀 수비의 핵인 김태환이 퇴장을 당하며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이 생겼다. 김민호와 조성권 등이 수비 라인을 지탱해야 한다. 접전을 보고 있다. 김포는 지난 시즌과 달리 루이스와 주닝요 등 좋은 외인 공격수들을 영입해 달라진 전력으로 승격을 향해 가고 있다. 그러나 이 경기에는 팀 수비진의 핵인 김태환이 빠지기에 수비적 부담이 크다. 역습에 나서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려 경기 임할 것이고 승점 한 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언더 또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대전 하나시티즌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전은 지난 라운드 패배로 잃은 것이 많다. 먼저 삼 대 일로 앞선 상황이었는데 연달아 네 골을 내주며 패했고 수비진의 중심을 잡아주던 니은안톤이 퇴장당하며 리그 징계에 들어갔다. 시즌 개막 이후 무패를 달리며 리그 이 위까지 올라갔었는데 가장 큰 위기를 맞았다. 리그 선두인 울산을 만나 이 경기에서는 수비에 치중하며 패하지 않는 데 집중할 것이다. 이어서 울산은 수원 상대로 후반 고전하며 연승 행진이 깨질 위기에 처했었지만 조현우의 슈퍼 세이브를 앞세워 연승을 이어갔다. 스웨덴판 제이미 바디로 불리우는 루빅손이 멀티골을 터트린 게 컸다. 우승을 이끌었던 기존 전력을 유지하면서 루빅손과 아타루, 주민규 등을 영입했는데 더블 스쿼드를 구축하며 약점이 보이지 않고 있다. 대전은 조유민과 김민덕, 임덕근 등이 수비 라인에 나서며 울산의 화력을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울산은 그들이 일부 리그로 올라와 만난 팀과는 완전히 다른 팀이다. 아담과 주민규 등 정상급 투 스트라이커를 보유했을 뿐 아니라 측면 돌파에 강점이 있는 엄원상과 루빅손, 바코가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대구에프씨 대 광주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구는 지난 라운드에서 서울에 대패했다. 전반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지 못하고 연속골을 허용했기에 경기 모멘텀을 내줬다. 세징야가 최근 햄스트링 부상으로 연속 결장 중인데 바셀로스와 고재현, 이근호 등 공격진이 에드가를 잘 살리지 못하고 있다. 지난 경기 이후 최원권 감독이 인터뷰를 통해 바셀로스와 세라토에 대한 불만감을 표현했는데 이 경기에서는 조금 더 집중한 브라질 트리오의 모습을 기대할 만하다. 이어서 광주는 홈에서 연승 중이지만 원정에서는 두 경기 연속 무득점 속에 패했다. 이정효 감독이 전원 공격을 앞세워 시즌 초반 리그의 새바람을 일으켰지만 돌풍이 그리 길게 이어지지 않고 있다. 산드로와 아사니 등 일부 리그에서도 정상급 기량을 보여주는 외인 선수들이 있지만 이희균과 하승운, 허율 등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아쉽다. 광주는 이순민과 정호연 등 지난 시즌 팀을 이 부 리그에서 우승시키고 승격시킨 중앙 미드필더진이 있지만 원정 경기력은 확실히 떨어진다. 케이타와 이진용을 중심으로 집중하고 나설 세라토가 중원에서 영향력을 보일 대구가 홈에서 분위기를 잡을 것이다. 공중 볼 경합에서 약점이 드러난 원정팀 상대로 에드가의 제공권 장악이 있을 대구가 중요한 승리를 챙길 것이다. 광주의 원정 득점력이 떨어지고 대구는 세징야의 출전을 장담하기 어렵기에 저득점 경기가 예상된다. 언더 또는 대구 승리를 추천합니다.